됐어, 씨발. 이거 찍을게요, 형님들. 이 화는 좀 짧게 찍을게요. 일 화는 존나 길게 찍었거든요? 이십오 분 됐는데, 몇 기가지?
한 노가다 한 번 할 때마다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형님.
일 점 칠 기가 먹었거든요?
어우.
영상 올리면 한 십, 한 이십 분, 삼십 분 걸릴 것 같네요. 아, 이거 힐 안, 이거 힐 안 됩니까?
그럼 야생 한 번 더 갈까요?
힐 좀 시켜줘요.
아, 힐은, 힐은 안 돼요, 원래.
힐, 아씨, 죽을 것 같네.
배고픔 채우려면, 아니요, 자살도 안 돼요.
자살해. 아, 뭐야!
사 드셔야 돼요.
뭐라 해야 되지? 좀 도덕적, 아니, 도덕적이래. 너무 서버가 너무 좀 참신한 서버인가? <laughs>
약간, 어,
야, 자살도 못하게 해놨어.
<laughs> 어, 착한 서버?
착한 서버네. 이런 서버, 이거, 이런 서버에 하셔야 됩니다, 형님들, 이거. 그거 왜, 어떻게 사 먹어요?
어, 거기서 당근 사 먹으셔야 됩니다.
당근 같은 거 사 먹어야 돼요? 당근, 씨, 당근 먹어야 돼. 당근 비싸,
저희 서버는 초식을 주하는 서버기 때문에
당근 비싸네요, 네. 당근 왜 이렇게 비싸죠?
원래 당근이 약간 비쌉니다.
이거 원래 농작물 아닌가요?
<laughs> 어, 그렇네요.
지금 농작물 먹고, 먹고 자라라는 겁니까?
자, 뱃속에서 자랄 준비하시고요.
곡괭이 살게요. 곡괭이 만원 주고 행운 갈게요, 행운. 바로 행운 갑니다.
저도 노가다장 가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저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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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또 저러네요, 또. 네. 답이 없네요.
또 저렇게 싸우죠. 달달하죠. 아주 매우 달달한 부분이고, 예.
저 거래하네요, 거래. 돈 없으면 곡괭이 주셈. 거래하네요. 요번엔 부금 없이 합니다.
<gasps> 무서운 말을.
노부금이에요. 노부금이야, 형님들. 부금 없어요. 부금 말고 노래 틀고 해요. 아이, 예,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게, 알겠어요. 예, 할게요, 할게요. 멜론. <laughs> 멜론 차트 들면 되겠지, 뭐. 아, 광고라니? 어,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태양의 후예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간접 광고인데? <laughs> 간접 광고죠? 너무 자연스러웠죠? 자연스러웠죠? 여러분, 태양의 후예 재밌잖아요. 많이 봐주세요.
근데 저 영상도 봐줘야죠. 제 영상 봐줘야죠. 어. 구독자 아홉 명. <laughs> 아, 눈물 나, 샹, 진짜.
여보세요?
아, 진짜 나 눈물 나.
여보세요?
왜요, 왜?
아니에요. 저 들리나 안 들리나 테스트 해본 겁니다.
아, 나 구독자 아홉 명이야.
어.
안 웃을 수 있어.
사랑은 그런가 봐.
사랑이 그런가 봐. 채팅 정지를, 아, 채팅 정지야, 채팅, 채팅 청소를 몇 분마다 하셔야 되네요, 관리자님. 참 힘드시겠어요?
다시 생각을 해봐도 그 마음 사라지지 않아.
예. <laughs>
알잖아 난 말야 너의 밖에선 살 수 없어. 내겐 너 하나로 물든 시간만이 흘러갈 뿐이야. 사랑해요 고마워요 따뜻하게 나를
여보세요?
맨날 어디 갔다 오냐?
아, 그냥 일단 난 땅을 사야지.
에바야. <laughs> 저분, 저분 어디 가네, 계속. 너무 벨보 아닙니까? 십몇만 원 벌고.
저 아직 안 갔어요, 거기.
십몇만 원 벌고 가시면 안 되죠.
저 아직 거기 안 갔어요. 야생. 일단 일하신 땅은 제가 사겠습니다. 어, 엔더맨한테 죽었다고요?
엔더맨 어딨어?
엔더맨이 아침에도 나와요?
이야, 신기하다.
요즘 세상 참 좋아졌어.
인생론.
인생론 왜 가시죠?
인생론 왜? 인생론이 뭐야?
아, 인생론 지워야지.
인생론이 뭐야?
그 인생론이라고 기획 중인 컨텐츠는 있는데요.
거기서 동물 세벼 온다고요?
예.
야, 나쁜 새끼네. <laughs> 거기서 동물을 세벼와?
어, 이거 천 원이 아니라 오백 원입니다. 네. 아, 두 개는 아까, 아까 산 거는 님이 죽었잖아요. 그거는 아니고요. 다음 전에 텔레포트 해드린 것만 드립니다.
원래 저희 서버는 공정함을 원합니다. 그런 거 안 봐줘요. 저희 서버 공정합니다.
그런 거 없어요. 예.
저희 서버 공정해요. 그딴 거 없어요.
아, 나 부자에서 밀렸어.
왜?
어, 아니네. 일 등이네. <laughs> 어.
내가 오피였구나. 됐다. 이제 안 캐지지. 다른 데는 안 캐지고 땅만 캐지지. 그렇지. 일단 땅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되게 먹고 싶은가 봐요.
같이 쓰실래요, 선우님?
아니, 저 잠시만, 저 노가다 좀 뛸게요, 형님들.
땅 지금 십만 원이요.
아, 노가다 좀 뛸게요. 아, 저 버,
노가다장 끝나시면 오세요. 제가 저거 공동소유 해드릴게요.
저 오십만 원 뭡니까? 땅이 오십만 원이에요? 지랄하세요. 지랄을 해요, 지랄을 해.
개소리죠? 저건. 저건 뭔 개소리인지. 어, 공동소유는 선우만 해드릴 겁니다. 네.
처음에, 처음에 맨날, 어, 어, 그렇죠, 맞죠.
제가 왜 해드려야 되죠? 이상하네.
그렇죠.
해드릴 이유가 없는 것 같은데.
이게 또, 이거 또, 이거 그 유튜버의 그거라고?
득해?
예, 예, 그렇죠. 혜택이죠, 혜택. 네네네. 혜택이죠.
아, 이거 언제 다 캐지? 음.
네, 여러분들 이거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저 이제 여기 정식 서버 되면, 그, 와, 부관리자 돼요.
관리자입니다. 관리자. 관리자예요.
예, 맞아요.
쟤는 그냥 후원자예요.
그냥 후원자예요, 님은. 다곡도 살짝 느리네요. 근데 철곡보다 답답함이 살짝 없네요.
그쵸?
역시 다곡이에요.
다곡이 약간 빠르니까.
님들 개꿀인 건, 뭐, 말을 해. 어. 홀곡이 더 좋다고? 근데 안 불러왔어! <laughs>
<laughs> 와, 인성.
들어봐, 상처받지 마. 학교 가, 학교 가면 맨날 이러지 않아?
우리 학교에서 맨날 그러는.
안 물, 막 이러고. 그러면 개 때리고 싶잖아. 막 부들부들거리는 애들 있고. 맞아, 때리는 애들 있어. 특히, 특히 김땡땡. <laughs>
아, 순간 우리 학교인 줄 알고 찔렸다?
김땡땡 몰라? 다음 주부터 선도, 내일부터 선도부 쓴다는데?
어.
김땡땡, 얘, 김땡,
기읍, 미음, 시읒이 아니야.
기, 아니야.
기읍, 미음, 시읒이 아니라 기, 히읗, 히읗이야. 기읍, 히읗, 히읗이라고.
뭔 소리야. 우리 레인이 선도부 아니야.
그거라고.
저거 모르냐?
너네는 모르는 그 있어. 엄청 무서우신 분.
자, 있어. 선도부 내일부터 쓴대.
나 학교 가기 싫어진다.
어?
학교 가기 싫어져.
<laughs>
그 기, 기읍, 히읗, 히읗 씨께서 손도부가 된다니.
나도 선도부야?
넌 그래도 지-, 착하잖아.
맞지, 난 뭐라 안 하지.
기역, 히읗, 히읗 씨는 폭력을 일삼는.
그 쌤한테 걸리면 바로 그건데.
얘 인성관리.
권력 남용. <laughs>
인성관리 오진다니까 학교에서. 학교에서는 존나 착해. 학교 끝남과 동시에 퇴.
아, 선생님, 선생님한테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아, 진짜, 진짜 개바르다니까 인성이.
와.
근데 우리하고 놀
근데, 바로 그냥 현실 들어오잖아? 끝나. 끝나.
게임 오바야.
끝나. 오바야. 오버야. Everything.
아, 속쓰려.
오늘 저녁은 떡볶이다.
좋겠다. 나는 어제 저녁 완전 매운 거 먹어서 못 먹는다 오늘.
그것도 내가 만드는 거.
떡볶이 만들어봤어?
만들어봤지? 당연히. 아, 토 나오겠네.
좀 깝치는데.
야, <laughs> 존나 깝친다.
<laughs> 어.
너 내 음식 안 먹어봤지?
야, 선우 음식 맛있어.
음식 안 먹어봤네, 내 거.
어, 네가 대전 와.
어, 대전아.
다음에.
내가 해줄게. 해줄게. 대전아, 해줄게. 하남에서 대전이면, 몰라.
몰라, 나도 하남이 어디야? 개 듣보잡 나라.
찾아, 찾아봐.
뭐 필리핀 쪽인가?
<laughs> 외국인가?
아, 필리핀 쪽인가? 아닌가? 동남아시아 쪽인가?
뱃속이래. 아.
내 뱃속이 무슨 하남이야.
<laughs> 아니, 뭔, 뭐, 레이디 뱃속에 전국지도 다 있냐?
까불지 마. 까불어 또. 일단 하나, 둘, 셋, 넷. 여기. 여기다 물을 해주시면 됩니다요, 여러분. 응, 됐네.
벌써 저분 땅 사셨네.
땅 기모띠. 근데 농장을 지어야 돼가지고 일단 처음에는
이것도 그거 있죠? 그 맨날 그 닭초기한가 뭔가 그거.
뭐요, 뭐요? 아니요, 동물 쪽에 없습니다.
아, 없어요? 기모띠 하네요. 그것 때문에 멘탈 붕괴됐는데. 내가 키웠던 닭이 다 없어졌어. <laughs>
아, <laughs> 그 멘탈.
어, 다시 사야 돼. 근데 또 일주일 만에 또 사라져. 어. 항의 많이 하지, 당연히. 네가 어떻게 해결을 해. 네가 해결사도 아니고, 뭐 네가 돈 보내는 것도 아니잖아. 난 마법사임. 아,
쟤 또 저런다.
아.
요즘 약 못 먹었나.
난 도저히 쟤 또 왜 이러. <laughs>
쟤네 둘 진짜 약을 못 먹어서. 어휴.
난 스폰지 너무 심했죠?
재미없다.
너무 심했죠?
너무 도를 지나친다.
저 니은지읒은 뭐야?
너네 왜 그러냐. 어?
저 니은지읒은 뭐야?
노잼.
노잼? 아.
That's 꿀잼.
뚱이라고? 맨날 스폰지밥 뚱이랑 같이 다니잖아. 어?
어?
어? 이거 그린라이트?
어?
<laughs> 그린라이트? <laughs> 여기 또 boys love 있네요.
아, 보이즈러브, 아.
아, boys love 같아.
아, 보이즈러브, 아.
뚱이라며, 뚱이. 근데 스폰지밥 뚱이랑 같이 다니잖아, 맨날.
아, 그렇네.
아, 이게 또 여기 또, 또 걸리네, 또 이게. 그죠? 난 저런 무식한 놈이라 안 다님.
누가 누굴 보고 무식하다는 거지?
무상식한, 아.
약간 이해가 안 돼.
말 섞고 있네! <laughs> 왜 섞어? 저게 드립의 한계인가? 그러네. <laughs> 근데 붕어랑 금붕어랑 차이가 뭐야?
아, 잠만. 나는 잠시만.
근데 붕어가 제일 못생겼어. 금붕어는 그나마 볼만한데 붕어는 진짜 못생겼어. 트로미가 화를 가다듬고 온대. 말, 말이 되지도 않죠?
아, 이거 언제 자라? 미치겠네.
저 그냥 우디르임. 어?
아, 잘못 설치했다. 어, 저거 패드립 아니네.
그럼, 그러면 홍캐시가 트로미 아빠야. 장애인이네. 이제 트로미 홍캐시한테 아빠라 불러야 되네. <laughs>
야, 홍캐시 또 패드립 시작한다, 저거. 저거, 저거, 저거 패드립 시작한다.
시작했다.
몰랐냐? 홍캐시 패드립 래퍼인 거.
패드립 하면 저거 홍캐시 아니야. 홍캐시야 롤 해봤어? <laughs>
최소 엄마 아빠 다 나와.
엄마 아빠 다 나와. 형님들 롤에서 패드립 하면 승률 삼십이 퍼센트 낮대요.
와, 난 그래서 패드립을 안 했더니, 패드립을 안 했더니만.
그거 자기 승률보다 삼십이 퍼센트 낮대.
그래서 나 요즘 패드립 안 해. 근데 패드립 왜 해? 나쁜 놈들이네. 오도도도도. 트로미는 당연히 한번 영정 한번 당해봐야지, 그지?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아유, 중일인데 부호냐, 씨바. 어떻게 고개 들고 다니냐? 때리, 때리는데 왜요? 말해, 말해, 뭐해. 홍, 홍기사,
홍기사 그거 다 팔아봐, 일단. 빨리, 빨리. 지금 테스트 하나 할 게 생겼어요. 다 팔아보세요. 빨리 팔아봐. 버그 테스트 해야 되니까. 자식이 말이야. 그냥 강제로 티피하게 그럼. 음, 그냥 다 파는 게 낫겠지?
버그 있어?
버그 약간 그런 개념? 뭐요?
무슨 수를 쓰고 다시 오겠다고 말해.
그거 원래 그래요. 부품 딸면 원래 그래요.
그게 버그냐, 씨바.
뭐 끼면?
배고픔이 따라서 데미지를 받게, 아니, 데,
당연히 끼면 데미지 받지, 씨.
아니, 블럭에 끼면 당연히 데미지를 받죠.
뭔 소리예요? 다 아시는데 왜 계속 질문하시는 거죠?
아, 일단 홍캐님 다 파셨어요? 자, 강제 티피 할게요. 전 분명히 팔라고 했습니다.
팔았다는데?
음. 요거, 아, 조용히 해. 요거 해봐. 우클릭해서 설치해봐. 해보라고! 아, 일단 해봐, 좀. 이것 봐, 설치되지. 근데 안 퍼진다? 개 이상하지 않냐, 이거? 아니, 니 오피 아니야. 이거 그냥 버그야. 내놔. 남의 땅에도 돼. 어쨌어? 그냥 킬 칠게. 킬 치면 백 원 따는 거 알지? 아, 천 원? 장난이고. 음, 싫어. 곡괭이는 줄 수 있는데 무슨 줘. 나 분명히 아까 팔라고 했잖아. 오피? 어, 일단 네가 잘못 말한 것 같아.
아, 십일 분 남았어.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딱 하루 돌아갈 수 있다면 그날로 나 살 수 있다면 널 아프게 한 말과 행동 되돌릴 수 있다면 널 덜 외롭게 하고 더 꽉 안을 수 있다면 미치게 후회스러운 그 하루 다시 내게 주어진다면 다시는 내게서 네 손 절대로 놓지 않을게. 내가 너 예쁘게만 피면 돼.
한번 팔아볼까?
널 위해서 가시가 될게. 내가 빌어먹을 왜 몰랐을까. 그때 널 잡았다면 달랐을까. 난 어차피 넌데 널 떠나봤자 결국 어차피 넌데.
제발. 아, 팔만 원, 씨네!
생각해도 모르겠어 너 없이 사는 법.
아, 나한테 그래. 다시 눈을 볼 수 있을까?
자, 여러분들 베타 테스트가 종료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테스트가 종료되었고요.